왓더버거. 아이고, 버거점 이렇게 찍기는 처음이네. 며칠 전에 그 우연히 그 유튜브에서 왓더버거 사장이 아주 젊더라고. 구십이 년생인가? 부산에 이제 본사가 있고 그러더라고. 이게 체인점이 이제 전국에 있는데, 그래서 내가 검색을 해보니까 대구 쪽에는 가까운데 수성구 그랜드 호텔 옆 골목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오면 찾기가 쉽네. 그랜드 호텔 범어네거리 서민 먹거리를 찾아서 왓더버거. 주로 이제 맥도날드나 뭐 버거는 새우버거 주로 먹었었지. 맥도날드 주로 먹고, 안 그러면 롯데리아. 왓더버거는 며칠 전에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와가지고 직화 통새우버거 이거 단품이라 하네. 팔천팔백 원. 런치에 뭐 감자하고 감자칩하고 이제 음료수 하면은 만 천, 이천 원 하더만 직화 통새우버거 가져가려고 단품이라 하네. 가격은 맥도날드보다는 조금 더 비싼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맛이 뭐 이제 조금 비싸도 조금 더 비싸더라도 맛이 어떨지 한번 사봐 집에 가서 왓더버거 아메리칸 치즈버거, 왕다리살 비프버거, 매콤한 왓더버거, 새우 직화 직화 통새우버거. 자, 버거 에브리데이 열 시 반에서, 아, 점심때네. 왓더 런치 점심때네. 아, 세트 세트네.
빨간 자전거하고 <laughs> 좀 올려놔요. 좀 올려놔요. 수제버거 세트가 세트 점심때는 구천이백. 아담하네. 아담하다. 알 체인 점장이 요 안에 찍어도 된다 하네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 오, 시원하다. 아, 진짜 아담하다, 아담하. 그 뭐 게임, 이 뭐야? <laughs> 게임, 게임기도 있네. 와, 게임 좋아하는 사람은 게임도 해야 되겠다. 오, 괜찮은데. 저녁에 여유가 있으면은 여기서 먹고 게임 해야 되겠다. 어이씨, 맞다. 그래, 나는 왓더버거가 뭔 말이지, 그거는. 우리말로 하면은 왔다, 왔다, 왔다 약간 틀어가지고 왓더버거인 줄 알았대요. 영어로 왓더버거. 버거. 어떤 버거냐, 그런 뜻인가? 에프씨 이는 뭐고, 왓더버거. 아, 예, 저거 해놨네. 출연 마판사. 마판사, 어? 알지, 소개. 탁, 탁재, 탁재우이가? 탁재우이가. 탁재우이가 여와 찍었나? 엊그제 그, 저거, 티비조선 열 시에, 밤 열 시, 어, 멋대로, 뭐, 내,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에, 프로그램에, 어, 김용빈 가수 나왔는데, 거기, 어, 같이 엠씨로 이제 탁재훈도 나왔는데, 탁재훈 맞냐? 탁재훈이. 탁재훈이. 왓더버거, 왓더버거. 오, 집에서는 좀 거리가 있는데 주로 맥도날드에서 먹었는데, 어, 요 한번 왓더버거 처음 맛봅니다. 왓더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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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왓더버거. 이 층도 있네. 이 층짜리인데, 아이고, 뭐, 예쁘게 잘 꾸며놨다. 시원하네. 왓더버거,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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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버거. 이거는 일 층만. 아, 먹기 자리가. 혼자서 먹기도 좋네. 그래, 맞다. 왓더버거. 아, 왓더버거 전용 앱이 있네. 앱에서, 앱에서, 앱에서 전메뉴 매일 십 퍼센트 할인 최대. 아, 모짜렐라 옥수수 슈거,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